잘 보이나?
아, 진짜 진지하게 저희 지금 뭐 하는 거죠?
그러니까.
화이트칙스에 나오는 댄스 배틀 연습하는 거죠? You wanna talk about mother? I mean not.
야, 너무 빨라 이거. <laughs> 이거 좀 그.
야, 잠깐만, 거울 모드로 할 거야?
아.
그러니까 완벽한 재현을 하려면 얘네랑 반대로 해야 되는 거야.
그치. 1, 2, 3, 탁.
둘, 셋,
탁. 1, 2, 3, 쉿 내리고.
뭐 약간 내리고.
하나, 둘, 1, 2, 3. 좀 반대로겠지?
표정 나.
Bring it on, sister. Okay. 나 에어로빅 한다. 둘, 셋, 하나, 둘, 셋, 넷, 셋. 하나, 둘, 차, 차, 차. 이거 어렵다. 하나, 둘, 차, 차, 차. 하, 아, 여기다. 짜. 뒤돌. 아, 이쪽으로 돌고 착이구나. 우, 하, 발차기. 하, 허, 엉덩이 착. 뒤돌고 도도하게 걸어가요.
야, 쉽네.
깨겠네.
여기가 이제.
차, 차. 하. 아, 헤드뱅잉 존나. 아, 여기 너무 궁금해.
몰라.
여기 우리가 지어내자.
팔꿈치 쳐.
아, 근데 나 반대로네.
오케이. 네.
야, 이거 박자가 뭐야?
아, 이쪽이라고.
아, 이쪽이야. 어려운데? 이게 또 운기가 있다는 게 참. 야, 여기 또. 아, 맞다, 이거.
이렇게네. 와, 진짜 이렇게 이상한 춤 처음 봐.
야, 땀난다.
쉿. 오른쪽 올려. 가지는 말고, 완전 가지 말고 살짝만 간 다음에 갈 때 가.
아, 여기로 다시 가야 되는구나. 그럼 잠깐만.
쉿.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리고 이번엔 오른쪽 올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아, 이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되면서
이쪽으로 갈 때. 이쪽으로 가니까 이쪽으로 올리고 얘는 이쪽 올리고. 오케이?
쉿. 하. 또 헷갈리네.
아니, 아니야.
이쪽으로 갈 때 이게 올라가는 거야. 기억해? 하나. 5, 6, 7, 8. 5, 5, 5, 5, 5, 5, 10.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하나, 둘,
어, 어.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아, 여기 넷에서 다섯, 일곱, 왼손.
여덟, 왼손, 여덟, 아홉, 내리는 게 열, 열, 열하나, 열셋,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Got it?
Got it.
1배속.
더 앞으로 가. 내가 다시
하나.
You girls want some of this? Bring it on, sisters. Okay, let's do it.
5, 6, 7, 8. 하나, 둘, 셋.
1, 2, 3, 4, 5, 6, 7. 이런 느낌 조금 저렇게 잘 연기를. 1,
2, 3, 4. 하나, 둘, 셋, 넷.
아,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어? 나 팔이 너무 헷갈려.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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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거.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자. 오케이, 여기까지.
아, 나쁘지 않다.
응, 괜찮은데? 5, 6, 7, 8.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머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몰라, 이거야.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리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이거 너무
하나, 둘, 차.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계속해. 하나, 둘, 차.
일어나서 하나.
오케이, 여기까지. 야, 0.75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뽀뽀, 뽀뽀, 머리, 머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in a row. 하나, 둘, 셋. 야, 이 사람들 이거 연습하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재밌었을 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넷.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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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얘 이거야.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웃기다. 하나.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네.
그러니까 얘 이게 바꾸봐.
딴.
돌리면서 바꿔.
아이씨, 이게 안 되네.
바꾸고 얘도 방향만 바꾸고.
딴, 딴.
이거에서 이것만. 둘, 셋, 셋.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돌린다고 생각해. 이렇게.
이렇게.
어.
잠깐만. 그럼 원래 이거였지. 하나.
어. 아니 원래 이거.
둘.
원래 왼손이 위에. 하나, 둘,
반대로 돌렸네.
하나, 둘, 하나. 자, 이거만 지금 연습할 거야. 10번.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직각 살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get it. Looking so crazy in love, got me looking.
뭐 표정도.
아, love 때. 좋아, 이 포즈. 아이고.
아, 우리 자리를 바꿔야겠네.
어, 그러네. 여기까지.
No.
제껴.
야, 얘네 진짜 잘한다.
아, 그러니까 crazy가 나올 때 이걸 흔들기 시작하고 마지막 crazy in love. 둘, 셋, 넷. Love got me looking so crazy right now.
어, 아이씨.
하나, 둘, looking so crazy in love, got me looking.
처음 까먹었다.
5, 6, 7.
딴딴딴 딴딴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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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미쳤다, 씨. 하나, 하나,
바로 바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차. Five, six. Love's got me looking so crazy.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Looking so crazy now.
아, 미쳤다.
야, 너무 잘하는데? 너 마커스 할 거야?
아, 나 마커스 좋지. 너 캐리? 레끄, 레끄. 어, 아, 안 되겠다. 이건 안 되겠다.
여기까지.
안 되겠다.
어. 아, 이건 할 수 있는데?
아, 미친! 이게 있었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맞아. 한 번 더. Five, six.
하나, 둘, 셋. 네, 어렵죠? 다리 맞춰야 돼.
You girls want some of this? Bring it on, sisters! Okay, let's do it! 5, 6, 7, 8!
이제 지켜봐.
아, 여기 그거 한 대도 있어.
야, 근데 진짜 가짜겠다.
진짜.
이제 간다. 5, 6, 7, 8.
와, 진짜 까먹었어.
둘, 셋, 자. 둘, 셋.
Got me hoping you save me right now. Your kiss got me hoping you save me right now. Looking so crazy, your love's got me looking so crazy, your love.
내가 이겼어.
I know you hookers don't think this is over with.
뭐?
Let's kick it old school.
일단 지켜봐. 하. 하. 그러다 잠깐 빙의돼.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